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요소수 대란의 원인하고 피해 그리고 해결책까지 말씀드렸죠. 다행히 내용에 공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더 심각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소수 대란 때문에 갑자기 벤츠랑 BMW가 욕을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현대기아차는 아예 이 문제에서 빠져있다고 하고요. 오늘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볼 거고요. 지난번에 이야기해드렸던 피해 관련 내용도 보충해드리겠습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차례대로 나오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최근에 이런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요소수 대란 때문에 다들 난리인데 벤츠랑 BMW한테는 남 얘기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죠. 요소수라는 게 대형 화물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최근에 나온 디젤 승용차에는 모두 들어가거든요. 벤츠랑 BMW도 디젤 승용차를 팔고 있는데 이 차들은 요소수가 필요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요. 벤츠랑 BMW는 고객들이 쓸 수 있는 요소수를 미리 확보해 놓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란 때문에 사재기를 한 게 아니라 원래부터 고객들한테 판매용이나 서비스용으로 쌓아놨던 재고인 거죠. 이 기사를 잘못 이해한 분들이 계셨는지 여론이 좀 안 좋았나 봅니다. 내용을 마치 벤츠랑 BMW가 사재기를 해서 차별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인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도 반박 내용이 엄청 많았습니다. 이거는 칭찬 들어 마땅하다, 수입차 업체 칭찬한다, 국산차도 저런 서비스를 원한다, 독일 3사는 미리미리 준비해 둔 거고 국내에 있는 제조사들은 나몰라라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요. 요즘 같은 대란 때는 이런 준비가 더 빛을 발휘하죠. 요소수 10리터를 50만원, 많게는 10배나 웃돈을 줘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수입차 서비스 센터는 전화해서 방문만 하면 바로 요소수를 보충해준다고 합니다. 김승현 편집장도 320D를 타고 있는데 이런 건 처음 알았다고 합니다. 대신 기사 내용에 조금 보충을 하자면 벤츠랑 BMW도 요소수 재고가 평생 쓸 만큼 많은 게 아닙니다. 그래도 올해 쓸 재고 정도는 남아있다고 하니까 적어도 올해까지는 요소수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지금 당장 요소수가 부족해도 서비스 센터에서 한번 넣으면 1년은 타니까 다른 차들에 비하면 확실히 걱정은 덜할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우리나라에 벤츠랑 BMW 차주들이 엄청 많잖아요. 항상 수입차 판매량 1위를 다투는 차들이라 한편으로는 이래서 잘 팔리는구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번 사례를 통해서 다른 제조사들도 이런 사소한 것까지 신경 써야 한다는 거, 그리고 이게 언젠가는 꼭 필요할 때가 온다는 걸 배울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런 건 제조사 차원에서 확보를 좀 해두면 대란 피해를 조금은 축소시킬 수 있겠죠. 지금 보니까 현대기아차는 요소수 재고가 아예 없는 상황이라 정비센터 차도 요소수 보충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모비스 쪽에도 재고가 없어서 벌써부터 공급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딱히 벤츠랑 BMW가 욕먹을 상황은 아닌데 괜히 욕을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바로 잡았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요소수 대란의 원인과 피해 그리고 해결책까지 알려드렸잖아요. 이것도 몇 가지 보충이 필요한 내용도 있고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새로운 소식도 몇 가지 나와서 오늘 영상에서 다 다뤄드리겠습니다. 요소수 대란으로 예상되는 피해가 크게 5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달 말이면 국내에 있는 요소수 재고가 바닥나고 대형 화물차가 타격을 바로 입으면서 물류 대란으로 이어지고 이게 물가 상승으로도 이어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소방차, 구급차, 택배차, 공항과 같은 일상 서비스가 마비되고 디젤 승용차까지 피해가 시작되면 일상 피해가 본격화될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서 일상과 관련된 피해를 좀 더 추가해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대중교통입니다. 생각해보니까 다들 대형 화물차에만 집중 조명하고 있는데 버스도 디젤 모델이 상당히 많습니다. 주행거리도 거의 화물차랑 비슷한 수준이고 고배기량 엔진이라서 요소수 보충을 거의 상시로 해줘야 하고요. 요즘 친환경 버스로 교체되고 있는 추세인데 무슨 소리냐 이렇게 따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최근에 버스를 안 타봤거나 아예 이런 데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일 겁니다. 아직까지 디젤 버스가 정말 많거든요. 이런 건 검색만 해도 바로 나오잖아요. 굳이 통계자료 같은 걸 찾아볼 필요도 없이 이미 기사로 정리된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도 한번 정리해볼까요? 전국 버스 운송사업 조합연합회에서 자료를 하나 발표했는데요. 8월 말 기준으로 전체 노선버스 13,700대 중 디젤 버스는 6,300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시외버스가 1,550대 정도 되는데 그중 경유버스는 무려 1,523대나 된다고 합니다. CNG버스는 30대밖에 없고요. 현행법대로라면 버스의 수명은 기본 9년, 안전검사로 연장하면 최대 11년까지 운행이 가능하잖아요. 2015년 이후에 등록된 디젤 버스부터 SCR이 부착됐으니까 단순 계산해도 절반 정도 되는 버스가 요소수 대란의 영향을 받을 거라는 얘기죠. 이건 무슨 말이다? 생각보다 빠르게 관련 종사자가 아닌 일반 국민들도 피해의 범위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아마 버스도 화물차와 비슷한 수준의 피해가 있을 겁니다. 벌써부터 운행을 중단해야 한다는 소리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택시 대란, 지하철 대란, 교통 대란으로도 이어질 수 있고요. 화물차에 이어 버스 쪽도 생각해야 한다는 소리라서 대책의 범위를 넓힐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두 번째는 가솔린차도 피해가 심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싶으실 텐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차가 움직이려면 연료가 필요하죠. 연료가 필요할 때 어디를 가나요? 주유소에 가죠. 주유소는 기름을 어떻게 공급받나요? 유조 트럭으로 공급받잖아요. 이 유조 트럭들은 모두 디젤 엔진을 씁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대형 디젤 트럭들이 요소수 대란 피해를 가장 앞에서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주유소에 기름이 공급되는 것도 차질이 생기고 주유소에 기름이 떨어지면 가솔린 차를 타는 사람들도 피해를 입게 되는 겁니다. 이게 만약 해결되지 않고 문제가 장기화되면 국제 유가랑 상관없이 기름값이 오를 겁니다. 수요는 일정한데 공급이 부족해지면 품귀 현상으로 이어지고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죠. 요소수 대란이 기름 대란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번 영상 댓글에 휘발유차 타서 나는 상관없다, 그러게 누가 디젤차 타랬냐? 이런 식으로 비꼬던 사람들이 이번에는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네요. 상황은 심각한데 아직까지 뾰족한 해결책이 안 나온 상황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장기적인 해결책은 있지만 단기적인 해결책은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요. 가장 최근 뉴스를 보면 국토부가 요소수 공급이 안정화될 때까지 불법 차량 단속을 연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소수 품귀 현상으로 인한 사재기 단속 쪽으로 인력을 늘리고 요소수 대책에 집중하기 위한 조치라는 건데요. 이 소리 듣고 바로 개조하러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건 그렇게 권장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이게 개조를 한시적으로 하게 해준다는 말이지 벌금을 물지 않겠다는 말은 또 안 했습니다. 이게 안정화되면 언제부터 또 벌금을 물지도 모르는 거고요. 만약에 이걸 서비스센터 차원에서 합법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해준다거나 장치를 달아주는 조치로 연결되게 해줬다면 모르겠는데 이건 그런 것도 아니죠. 이걸 또 반대로 말하면 불법을 권장하는 건데 진짜 실효성이 있는 대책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술이 너무 안 팔려서 음주운전 단속을 일시적으로 안 하겠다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물론 대책이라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임시 조치이긴 하지만요. 정부에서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서 부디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첫 영상 이후에 워낙 많은 소식이 올라와서 추가로 보충해드렸습니다. 요소수 대란의 원인과 피해, 그리고 해결책과 관련해서는 지난번 영상에 자세하게 다뤄드렸으니까요. 추천 영상이나 댓글 링크를 통해 꼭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쉽고 빠르게 총 정리한 내용이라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셨거든요. 한 번쯤 보시면 이번 사태 이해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자동차와 관련된 사회 동향 이야기도 가장 빠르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성장을 함께하는 팀원들을 소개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피디의 자동차 백과 요소수 대란 보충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